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도 매집하고 끌어올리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은데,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상승 추세를 주는지 혹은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수익 구간 주는지 계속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과 콩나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쌍코피를 터뜨려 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증시 상황 한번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는 미장이 약 보합을 맞춰주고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어 줬는데, 국장에서도 좋은 흐름을 기대해봤지만 역시 자리가 높게 올라온 자리인 만큼 제가 이 높은 곳이라는 것을 과매수 구간이라는 걸 항상 인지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큰 폭의 하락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락 마감한 모습을 보여줬네요. 그리고 또 내일 파월 연설이 있죠. 그런 부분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도 중요하다 보니까 눈치를 계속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했지만 어떻게 보면 유동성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계속 좋아요. 유동성은 줄거나 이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매동 같은 경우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연속으로 계속 큰 매도세는 아니지만 계속 연속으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좋게 해석할 수는 없겠죠. 코스피도 보면은 외국인하고 기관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세를 보여주고 개인의 유동성은 엄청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기관하고 외국인의 연속적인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
아무래도 자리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온 그런 부담감이 있는지 계속 증시를 누르려고 하는, 의도적으로 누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하락 추세로 돌아섰다고 보기에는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차트를 보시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직 21선 위에 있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1선을 이탈해 있는 모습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21선, 황금선, 골든 크로스라고 하죠. 이 황금선을 이탈한 모습인데 빠르게 21선을 회복하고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분명히 크게 보면은 상승 추세를 탄 모습은 맞거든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흐름을 상승 추세에 돌아섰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큰 그림에서는 상승 추세일 뿐이지 이렇게 상승을 하는 와중에도 항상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이상도 마찬가지죠. 항상 조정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증시가 잠시 쉬어가면서 조정폭을 만들어주고 있다고 해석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추세가 바뀌는지 아니면 다시 지수를 21선 위로 올려놓고 다시 돌려주고 상승 추세를 타는지 계속 추적을 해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요즘 문의가 많이 오는 골치 아픈 종목을 조금 살펴보고 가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고민인 그런 종목이죠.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전고체 사업에 진출한다는 이슈도 있고 황화리튬을 대량 생산해가지고 전고체 배터리에 더 힘을 실어주면서 시세를 끌어올려 왔는데요. 이때가 4월달 들어서면서 엄청난 시세를 끌어올렸죠. 자, 이슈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주가 상승세, 자회사 전고체 사업 진출 기대감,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황화리튬 대량 생산 양산 공정화 추진에 265억 전고체 생산 설비를 투자하겠다. 이 외에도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사실적으로는 새로운 이슈나 재료가 없이 차트 관점하고 외국인들의 무지성 매수세가 가장 큰 역할이 아니었나 싶은데, 그런 매수세로 엄청난 대시세를 만들어 버렸는데요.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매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면 가끔 주가에 따라서 후속적인 뉴스가 따라올 때도 있는데, 그런 이슈가 따라오는 모습이 없어서 그런 건지 월요일날에 무려 300억이 넘는 금액을 매도를 했는데 외국인이, 물론 차트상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계속 신고가였고 신고가 흐름에서 이런 높은 신고가에서는 언제 차익 실현이 나와도 이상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300억이 넘는 매도를 했다는 건 여기서부터 프로그램 매수로 무지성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그것도 엄청난 고점에서 개인한테 다 물량을 떠넘겨주면서 무려 300억이 넘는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자, 물론 차트상 너무 상승이 가파르게 올라갔고 충분히 이제 무너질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이렇게 엄청난 매도를 쏟아버린 걸 보면서 아, 역시 외국인의 무지성 매수, 즉 프로그램 매수, 무지성 매수세는 언제 어디서 물량을 개인한테 던져버릴지 모른다는 생각을 또 한 번 각인시켜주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싶었고, 어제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조금 매수세를 붙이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오늘 그 매수한 양의 두 배를 또 뱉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정말 외국인 단타 세력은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언제 봐도 무서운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날 150만 주, 300억 원 가량의 물량을 개인한테 그대로 던져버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26만 주 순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 그러면은 이제는 이런데 물리신 분이나 혹은 이걸 계속 지켜보고 계시던 분들은 외국인이 다시 매수세에 들어섰다 하면서 또 한 번 물릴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근데 오늘 보시면은 26만 주를 140만 주를 던지고 다음날 26만 주를 추가 매수했는데 그 다음날인 오늘 46만 주를 던져버리는 두 배가량의 물량을 또 한 번 던져버리는, 그야말로 뒤통수 쳐버리는 모습이죠. 물론 시간이 지나가지고 어느 구간에서 충분히 조정이 나온 다음에 다시 이슈를 엮으면서 외국인 매수가 붙으면서 시세를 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아무래도 함부로 덤벼 들다가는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겠죠. 적어도 비중 조절이라던가 수급을 파악하면서 저가 매수세를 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요즘 자주 보이는 신고가 흐름 하나만 보고 들어갔더라면 고점에 물려가지고 다음 상승까지 계속 기다리거나 물타기 타이밍만 고민하면서 마음을 졸이고 계실 것 같은데, 이런 건 트레이딩의 개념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무섭게 상승하는 종목은 정말 생각해야 할 게 많아가지고 타점이라던가 비중 등등 여러 가지 기법, 매매 기법을 사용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적당히 물리셨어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이 있겠죠.
자, 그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셔도 좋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런 종목들에 당장에 연연하면서 매여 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조절 및 정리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거나 수익 추세를 타는 게 더욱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이런 종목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을 때 다른 종목들, 좋은 종목들은 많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자, 좋은 예시로 보면 제가 정말 제일 많이, 가장 많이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죠. 바로 루닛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정말 두말할 필요 없는 아주 멋있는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어제는 뭐 상한가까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걸 보면서 진짜 정말로 흐뭇했어요. 상담 오신 많은 분들에게 반복적으로 계속 언급을 꾸준히 해드린 만큼 좋은 흐름 만들어줘가지고 정말 미소가 지어지는 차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루닛 같은 경우엔 제가 5월 9일날, 5월 9일이면 여기죠. 5월 9일날 처음 추천을 드리고 한 달이 넘게 중간중간 계속 추세 무너진 거 아니다, 계속 살펴봐야 한다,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추세가 무너진 게 아니고 계속 살펴봐야 된다, 계속 봐야 한다, 꾸준하게 언급을 드렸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 추천드리고 매수를 하시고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수익률이 120에서 130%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실 텐데요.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한 종목을 꾸준하게 언급드리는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사실 이런 종목들을 꾸준히 언급해드리고 있고 위 번호로 문자를 주셔서 상담 받으신 분들은 자세한 내용까지 챙겨 가시는 중이니까 물리신 종목에 연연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셔가지고 루닛 같은 대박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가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루닛은 정말 고마운 종목인 것 같아요. 5월 9일 제가 처음 딱 말씀을 드리고 5월 9일이면은 이날인데 정말 흐름을 보시면은 딱히 뭐 매도가 나갈 틈이 없었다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하신 분들은 이런 구간도 훌륭히 잘 하신 것 같고요. 이런 구간만 해도 뭐 90%, 100% 이 정도의 수익률이었을 테니까. 자, 이렇게 한 달 내내 가다가 제가 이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린 게 아직 추세 끝난 거 아니다. 이렇게 이평선이 계속 벌어져 있고 추가적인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을 드리고 정말 시간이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바로 상한가를 뽑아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을 띄워놓고 무너질 수도 있는 충분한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도지봉을 세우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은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한 그림이 아니겠죠. 조정이 나오고 또 한 번의 상승을 노려볼 수는 있겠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무래도 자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에서 제가 처음 말씀드리고 영상을 바로 보지 못하신 분들은 하루 이틀 있다가 사신 분들도 계시겠죠. 혹은 눌림 올 때 기다렸다가 이런 부분에서 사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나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추세 끝난 거 아니다. 추세 끝난 거 아니다. 추세 끝난 거 아니다. 추세 끝난 거 아니다. 결국에는 14만원 부근을 터치해주는 정말 말 그대로 효자 종목이죠. 효자 종목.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일찌감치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보시는 중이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적어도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면 말씀을 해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를 했고 복구가 필요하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 물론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긴 어려우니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상담 번호를 통해서 문자를 주셔야 한다는 점, 무조건 주시지 않으면은 영상을 보는 의미가 퇴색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아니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올려드리고 있고 언급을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재료 해석, 그리고 종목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관점을 넓혀가시면서 꾸준하게 계좌 우상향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해주시고요. 특히 계좌의 종목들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50 이런 분들은 정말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내용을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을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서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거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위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자, 한전기술 회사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해당 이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발전소 및 플랜트 관련 엔지니어링 업체, 75년 설립된 이래 원자력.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발전소 및 플랜트 관련 엔지니어링 업체, 75년 설립된 업체, 원자력 그리고 수화력 발전소 설계, 그리고 발전 설비, O&M 플랜트 건설 사업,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관련 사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뭐 메인은 원자력 발전소 종합 설계, 원자로 개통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원자력 에너지 신사업, 원자로 분류할 수 있겠네요. 주요 제품도 신한울 3호기, 4호기, 뭐 신고리 5호기 다 원전이죠. 원자력 설계고 뭐 석탄 등등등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원자력을 다루는 회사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이슈도 보시면은 한전기술 폴란드 원전 수혜 기대감에 급등한 모습, 한전기술 사우디 장관급 화상 면담, 사우디 원전 수주 기대감에 강세, 한전기술 한수원과 575억 원의 공급 계약 체결. 자, 이건 최근 나온 뉴스인데 현대랑 한전기술이 소형 모듈 원자로 기술을 협약했다고 합니다. 또 새로운 소식이 있는데 이것도 최근 나온 뉴스죠. 바로 엊그저께 나온 뉴스인데 바다에너지, 한전기술, 울산 귀신고래, 해상풍력 개통망 설계를 손잡았다는 소식이 밝혀졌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한프 북핵 위협의 공동 대응, 원전하고 우주항공 등 협력을 강화하겠다. 저희 나라 대통령님이 마크롱 대통령을 만나러 파리에서 정상회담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정상회담에서 당연히 원전 얘기가 나온 걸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따끈따끈한 뉴스가 있는데 한수원 2,500억 규모 루마니아, 이번엔 또 루마니아입니다. 3중 수소 제거 설비 수주 가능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자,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뭐 이런 뉴스도 있고, 자, 정말 원전은 이슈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해당 이슈들을 살펴보면 바로바로 감이 오시죠. 21년도에 가장 핫했다고 할 수 있는 바로 원전 테마인데요. 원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었고 여기저기서 5년짜리 테마다라는 소리가 많았었는데 차트를 보시면은 이때죠. 정권이 바뀌고 진짜 무섭게 올라갔었죠. 이때 정말 그냥 원전 파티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거래량 보십시오.
이렇게 잠잠하게 있다가 진짜 지금이니 하고 이렇게 딱 올라가는 모습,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죠. 진짜 말 그대로 원전의 해가 아니었나, 그 정도로 엄청난 테마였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실제로도 원전 테마는 조금만 잊혀지려고 하면은, 조금만 잊혀졌다 하면은 다시 튀어나오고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테마인데요. 한전기술은 그 원전 테마에서도 top3 안에 들어가는 아주 단단하고 정말 실체가 있는 그런 기업인데, 폴란드, 사우디, 한수원, 소형 모듈 원자로 등등 정말 많은 이슈가 끊임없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추후에도 계속 계속 나올 예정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은 한국, 프랑스 대통령들의 정상회담이 있었죠. 마크롱 대통령이랑 원전 얘기도 당연히 나온 거 확인하셨고, 원전은 정말로 이슈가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엔 테마 종목들이 약간 조용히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는 편이었는데, 그리고 최근에는 해상 풍력 개통망 설계를 하는 모습도 보이면서 해상 풍력 테마에도 편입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메인은 원전 테마라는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때가 좀 뒤쪽으로 가서 이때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하고 대시세였나? 라고 싶을 때쯤 이렇게 보시면은 박스권을 만들고 여기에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기를 모은다고 하죠. 여기서 이렇게 기를 많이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2차 슈팅에 성공해서 대시세인 11만원을 찍고, 이젠 너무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당연히 조정은 불가피하겠죠. 자, 이렇게 멋있게 시세를 뽑아내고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너무 급하고 빠르게 올라갔던 터라 조정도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조정 받으면서도 계속 이렇게 시세를 뽑아내려고 하는 모습이 계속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 낙폭이 나왔다 하면은 끌어올리고, 낙폭이 나왔다 하면 끌어올리고, 낙폭이 나왔다 하면 끌어올리고, 진짜 그냥 끌어올리고, 어떻게든 싸게만 산다면은 정말 이슈는 끊임없이 나오는 중이니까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고, 여기에서 또 고점을 만들고, 이때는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좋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인 흐름을 만들어냈고, 크게 보시면은 이런 구간 엄청나게 빠졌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 바로 이 구간이죠. 이때 박스권이 있던 이 구간, 매집을 했던 구간, 이 구간을 깨지 않고 여기에서 다시 저점을 만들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점 만들고 다시 끌어올렸는데 이런 부분 매물대를 막고 매물대 확인하는 모습이기도 하고, 매물대를 막고 내려왔다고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도 중요한 구간은 깨지 않고 다시 시세를 돌리려고 하죠. 그러면서 너무 오버해서 내려온 자리에서는 다시 시세를 이렇게 바로 끌어올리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서는 횡보 아닌 횡보를 하는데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저점 만들고 시세 끌어올리고 전고점을 try하러 가려다가 매물대에 맞고 매물 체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조정을 받고, 자, 이런 부분 너무 오버하게 내려온 부분은 당연히 이런 곳에서 매수하면 정말 thank you인 자리죠. 이렇게 저점을 만들고 다시 시세를 뽑고 박스권을 넘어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또 한 번의 횡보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거래량을 붙여서 시세를 뽑아내서 결국 돌파를 시킨 다음에 무너지는데, 이런 구간이 이제는 저항이었던 구간이 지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자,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시세를 끌어올리고, 자, 이제 매물대는 어느 정도 거쳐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인지 여기에서는 꽉 찬 양봉으로 시세를 끌어올렸는데, 시세가 유지되지 못하고 또 한 번의 조정이 들어갑니다. 또 한 번의 조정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물대였던 구간, 돌파로 뚫었던 이 구간이 다시 지지를 받는 구간으로 변해가지고 아주 강한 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강한 지지를 보여주고 있다가 다시 한번 지금 흐름이 고가를 뚫러 가는 모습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 음봉이 꽂혔지만 이런 거는 뭐 흔히 보이는 조정이고, 이런 데서 바로 이렇게 끌어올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이렇게 음봉이 꽂혔다고 해도 이렇게 뭐 조금 조정을 받고 또 뭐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는 내려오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뭐 내려온다 해도 이런 곳에서 다시 지지를 받는지 혹은 이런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바로 당장 내일 이렇게 시세를 돌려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시세를 돌려줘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차트의 모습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뉴스가 너무 이슈가 많다 보니까 정말 시세를 끌어올릴 명분은 충분하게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할 점이, 이런 박스권에서 이렇게 기를 모으는 거, 이걸 중요시 살펴봐야 되는 게, 종목은 항상 특성이라는 게 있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처음에 시세를 끌어올리기 전에 이렇게 엄청난 기간 매집한 게 보이시죠? 매집을 하고 이런 곳에서 시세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또 2차 시세 여기도 보시면은 정확히 딱 보이시죠? 횡보를 하면서 정말 말 그대로 매집이 이뤄진 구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지금이랑 뭔가 모습이 비슷하죠? 이런 곳에서 이렇게 위협봉을 주면서 조금 오버스럽게 음봉을 꽂아놓고서는 개미를 털어버리고 정말 대시세로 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 종목에 끼가 있기 때문에 지금과 매우 비슷한 모습이죠. 보시면은 이렇게 위협하고 시세를 끌어올리고 다시 매집하고 시세를 끌어올리고 매집하고 끌어올리고 지금도 매집하고 끌어올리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은데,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상승 추세를 주는지 혹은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수익 구간 주는지 계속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이겠죠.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특별 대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단 20명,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마시고 적절히 상담을 받으셔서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 등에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건 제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제과 콩나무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